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최상목의 결기가 돋보이는 순간입니다. 민주당이 탄핵 발의하면은 사퇴하겠다 하는 초강수를 던졌는데 이게 말입니다. 굉장히 헷갈리는 겁니다. 왜냐? 최상목 대행이 사표를 제출하면은 그 사표 수리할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이를테면 한덕수 대행이 있을 때면 한덕수 대행이 사표를 수리할 수도 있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무복귀 하시면은 대통령이 사표 수리하면 됩니다. 두 분 다 직무정지 중입니다. 그럼 최상목 대행이 사표 제출하면 이재명이 받겠습니까? 박찬대가 받겠습니까? 코딱지가 오지게 걸려버렸습니다. 이게 오늘 아침에 민주당 코딱지 박찬대 원내대표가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탄핵 절차를 개시할 것이라고 하면서 시기는 더 논의하겠다 하면서 국회의장하고도 의논했다 라고 해가지고 마치 오늘 당장 할 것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자 최상목 대행이 바로 해라. 그러면 나는 사표를 낼 테니 너희끼리 알아서 다 해먹어봐라. 그런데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머리가 진짜 좋습니다. 아주 머리가 뛰어난 결과인데 사표를 제출해도 당장 받아줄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판이냐. 민주당이 탄핵 소추 움직임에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자진 사퇴 카드를 꺼내들면서 사실상 국가적 명운이 걸린 시점에 줄탄핵으로 국정마비를 시도해온 야당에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 정치권에서는 최상목 대행이 사전에 전격적으로 사퇴 카드를 꺼내들면서 야당의 줄탄핵에 대한 비판과 탄핵 실익을 없애려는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 오늘 정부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최상목 대행은 최근 야당의 움직임에 강한 불만을 표시하면서 전격적으로 사퇴를 검토할 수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여러 차례 했다고 합니다. 어제 이재명이가 몸조심하기 바란다 라는 식으로 완전히 양아치 같은 그런 협박을 해댔는데, 사실 이재명 같은 양아치가 하는 협박은 무서워요. 이재명 주변에 벌써 수없는 사람이 희생됐잖아요. 강요된 자살인지 어땠는지는 모르지만은, 자, 그럼 무서운 완전히 몸조심하기 바란다 하는 데 대해서 더군다나 그 이면에 만약 헌법재판관 임명을 최상목 대행이 안 하면 가만두지 않겠다라는 협박이기 때문에 국정마비 의도가 있다라고 국정마비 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최상목 대행이 자진사퇴 카드를 검토하는 것 자체가 민주당한테는 어마무시한 압박이 될 텐데, 대통령, 국무총리에 이어서 대대행까지 탄핵에 나설 경우 민주당의 줄탄핵은 민주당을 아마 고사시켜버릴 겁니다. 즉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탄핵을 집행해도 실익이 있겠습니까? 자기네만 쥐어 터지는 거지. 헌정사상 유례가 없는 대대행까지 탄핵 카드를 꺼내든다. 그러면서 사퇴 압박을 한다. 이 경우 이 최상목 대행은 부총리 겸 경제기획부 장관직에 대한 사퇴 표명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좀 재밌는데, 어느 직에 대해서 사퇴를 하느냐. 자, 경제부총리 겸 장관직에 대한 사퇴서를 제출한다. 대행은 사퇴서가 없잖아요. 대행은 사퇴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퇴를 할 경우 다른 사람한테 토스가 되는데 밑으로 내려가죠. 그런데 사퇴를 한다고 했을 때 보통 사표를 내도 대통령이 수리하지 않으면 그냥 계속 근무를 합니다. 그런데 사표를 냈는데 탄핵을 한다? 이거 더 웃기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 여러분, 사표를 냈는데 탄핵한다? 그러면 이게 법적으로도 헷갈리는 게 말입니다. 사표를 냈는데 수리가 안 됐으니까 탄핵한다? 뭐 탄핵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그럴 때 아니 사표 낸 사람까지도 탄핵하냐? 라는 국민의 질타가 민주당 하에서 쏟아질 거 아닙니까? 사표 낸 사람도 탄핵하냐? 자, 더군다나 만약에 지금 이제 최상목 대행이 직무를 수행하지 않고 집에 가붙다, 사표서 냈고 집에 가붙다 하면 권한 대행의 권한 대행의 권한 대행인 다음 순번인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맡게 되는데, 그 다음에는 유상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그 다음에 그 다음 순서는 조태열 외교부, 그 다음에 김영호 통일부 장관, 이 순서로 쪽쪽쪽쪽 내려갑니다. 그런데 이분들도 모두 사표를 던지면 어떻게 될까? 이분들도 모두 사표를 던져버리면 최상목 대행이 사표를 내버렸는데 이분들도 각부 장관들도 사표 다 던져버리면은 수리할 사람이 없어서 각부 장관들도 다 그대로 근무를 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각부 장관도 이주호까지 내려가 탄핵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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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줄탄핵 또 하면은, 아니 줄사표를 냈는데 줄탄핵을 또 한다, 이게 또 엄청나게 웃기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뭐라 하겠습니까? 만약 헌법재판소가 그전에라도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을 기각하는 결정을 하거나 각하를 하게 되면은 한덕수 총리가 직무에 복귀해가지고 권한대행직을 수행하면 되잖아요. 그럼 한덕수 총리가 돌아와가지고 이 사표는 수리하지 못함, 우리나라가 너무 바빠, 너 사표 수리 안 돼 하고 계속 자리를 지키면 되는 거예요. 자, 야당이 이런 정치 공세로 탄핵을 한다. 자기네들 이익을 위해서 만역을 임명해야만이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이 통과될 것 같아 해가지고 지금 걔들이 지금 그 최상목 대행을 협박하는 이유가 뭡니까? 만역 임명하라는 거 아닙니까? 만역이 임명돼야 6명을 채울 수 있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5대 3이라는 걸 바깥으로 확 드러났잖아요. 그러면은 만역 임명 안 하면 땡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니 사표를 오늘 당장 제출한다고 해. 그러면 이 사표를 수리할 상관이 현재 없습니다. 원래는 두 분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만약 최상목 대행에 대한 민주당의 탄핵안 발의로 최상목 대행이 사퇴를 할 경우 이게 진짜로 헷갈리는 상황으로 가버립니다. 누구도 해석하지 못할, 해석해줄 사람도 없어요. 오늘 박찬대 코딱지가 진짜로 초강수를 꺼내들었죠. 왜냐? 최상목 대행 탄핵하겠다. 다만 시기에 대해서는 시기와 절차는 좀 더 협의를 해나가겠다. 하자 말자 최상목 대행이 아이 너끼리 다 해봐라. 알아서 해봐라. 나는 사표 이래 뿌리면은, 자, 카드가 하여튼 최상목 대행이 이건 잔머리, 아니, 최상목 대행은 머리가 위로 커가지고 잔머리는 아니야. 큰 머리야. 작은 머리는 아니잖아. 어쨌든. 하여튼 정부 내부에서도 최상목 대행 사퇴 이후의 정국 흐름이나 절차적 문제 등에 대해서 실무적으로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사표 수리가 안 됐는데 계속 근무할 경우, 사표 수리를 안 해도 집에 가버릴 경우 두 가지가 있겠죠. 사표 수리 안 돼도 나 집에 갈래 하고 가버리면은 이게 사표 수리가 된 건지 안 된 건지를 모르잖아. 그 다음에 집에 가버리면은 그 이주호한테 내려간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 그러면 이주호한테 내려간다고 치면은 이주호도 또 저기 탄핵해? 아, 진짜. 자, 최상목 대행이 탄핵 절차 개시 소식에 주진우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민주당이 탄핵 협박을 함으로써 최상목 대행이 오히려 열받아가지고 만약 후보를 임명할 가능성은 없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수모를 당하고 왜 내가 만역을 임명해 주겠느냐. 너가 적당히 까불어야지. 아니, 최상목도 자존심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지금 국정 최고 책임자는 최상목입니다. 아, 그런데 아니 만약 임명 안 해줬다고 나를 탄핵해? 그러면 개인적으로도 열받잖아요. 아니 이제 죽어도 만약 임명 안 해. 아, 너희끼리 알아서 해봐라. 그렇게 해가지고 임명할 가능성은 아예 없어졌다. 그러면서 수십 년간 공직에 몸담은 최상목 대행이 탄핵 안 당하려고 굴복했다는 불명예를 감수할 리가 없다. 대한민국 공무원 우습게 보지 마라.
민주당이 국회에서 온갖 수모를 다 줘도 국민을 위해 이 악물고 일하고 있다 하면서 이재명의 아부를 하면서 선명성만 강조하면서 아부를 하다 보니까 자충수를 뒀다라고 평가가 나옵니다. 어쩔 거요? 여러분 어쩔 거요? 어떻게 할 겁니까? 자, 거기서 정말 아무도 생각 못한 신의 한 수라 그래야 되나? 이게 뭐 절묘한 수가 나온 거예요. 이거 민주당 어떻게 나오는지 좀 이따가 또 봐야 돼. 이것도 속보가 되겠네. 민주당에서 항복할지 그래도 계속 밀어붙일지. 계속 밀어붙이라 이거라. 최상목 사표 내뿐 이거라. 사표는 내는데 수리할 사람은 없다 이거라. 수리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 자리는 지키는 거야. 자리를 안 지키면 그 밑에 이조장을 <laughs> 내려가는 수가 생기면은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완전히 민주당 이재명 자기 살라고 대한민국 정계를, 아니 대한민국 미래를 다 갉아먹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잖아요. 그거 국민이 모르겠습니까? 최상목 대행 머리가 참 좋아. 아, 정말 머리가 좋아. 생각지도 못한 깜찍한 수로 전국을 확 뒤집어 놓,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아, 최상목 대행. 최상목 대행을 저는 이쁘게 보는 사람은 아닙니다. 아닌데 요새 하는 거 보면은 이뻐 보일라 그래. 정말로 절대로 이쁘게 보일 사람이 아닌데 저하고는 뭐 좀 그런 게 있으니까. 근데 요즘 들어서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이뻐 보일라 그래. 아, 정말 미치겠다 정말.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